둘, 셋! Behind the Lens!
Behind the Lens! 안녕하세요, AEBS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AEBS 영상기술부입니다.
우리는 AEBS!
안녕하세요, AEBS 오십이 기 영상기술부 오십삼 기 부국장 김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AEBS 오십삼 기 영상기술부 장재영입니다.
네, 영상기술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기술부에 대해서 소개해주세요.
영상기술부는 AEBS 유튜브에 올라가는 정기뉴스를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부서입니다.
네, 또한 학교 행사나 공청회 같은 학교의 정기 행사들을 촬영하고 기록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에이이비에스는 네 가지 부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영상기술부가, 기술부를 들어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직접 편집한 영상이 무려 AEBS 정식 유튜브에 올라간다는 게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영상기술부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영상 편집을 되게 좋아했는데 이렇게 조직적으로 또 교내 방송국이라는 곳에서 이제 일해보는 것이 처음이어가지고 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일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성현님, 영상기술부 활동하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어, 저는 한 가지 기억만 꼽자면 작년에 진행했던 공청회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먼저 공청회를 밤 열 시까지 진행을 하기도 했고, 어, 이거를 끝나자마자, 공청회가 끝나자마자 방송국에서 다들 밤을 새면서 편집했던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네, 그 당시에는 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다음날 무사히 네, 풀 영상이 그렇게 잘 올라가게 되어서 네, 되게 뜻깊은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럼 재영님은 영상기술부 앞으로 활동하실 때 어떤 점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어, 정기뉴스 끝에 엔딩 크레딧이 올라오잖아요. 저는 그 엔딩 크레딧에 오- 제 이름이 올라간다는 게 제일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두 분은 영상기술부로서 가장 필요한 자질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아무래도 디테일의 변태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이제 사람들에게 영상의 최종 결과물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그 영상의 완성도를 좌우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편집 툴이 렉 걸려서 튕겨서 나갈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편집을 끝까지 잘 해내려면 끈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분 다 맞는 말씀이시지만 저는 꼼꼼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타 하나도 허용하면 안 되는 영상기술부는 꼼꼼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영상기술부의 꼼꼼함을 테스트할 수 있는 시-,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틀린 그림 찾기입니다. 이 그림에서 일 분 안에 틀린 점 다섯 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저, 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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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랑?
네, 하나,
배요. 아, 네, 배.
빨리 찾으세요. <laughs> 저기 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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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호 색깔 다르고.
어, 저기 물고기, 초록색 물고기 다르고.
어, 물고기 두 개. 물고기 두 개 차이점이 있고요.
셋,
저희 몇 개 찾았어요?
어, 네, 네, 네 개, 네 개 찾았어요.
네 개, 네 개.
네 개 하나 남았어요?
아, 네, 삼 호까지 찾으죠?
네. 하나, 하나.
아, 저기 성게 눈. 배 밑에 성게 눈.
어, 맞습니다.
오! 하이파이!
네, 다섯 개를 제한 시간 안에 다 찾으셨는데요. 영상기술부에게 준비된 테스트까지 모두 통과하셨습니다. 오늘 짧게 영상기술부를 다루는 촬영해보셨는데요. 성현님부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저는 계속 이제 현장 뒤에서 이렇게 보조하는 역할로 있었는데 이렇게 막상 카메라 앞에 나서게 되니까 되게 좀 부끄럽기도 하지만 좀 신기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제 눈앞에 이렇게 많은 카메라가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AEBS 영상기술부였습니다.
AEBS 영상기술부였습니다.
안녕!
안녕!